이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무섭거든요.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. 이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요, 얼마나 무서우냐면 진화론 얘기했잖아요. 다윈이라고 하는 사람이. 사람이 뭐냐? 짐승이다. 막스라고 하는 사람이 공산주의 이론을 얘기했잖아요. 공산주의 이론은 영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. 다 물질이에요. 그 유물론이라고 얘기하죠. 생명이 뭐냐? 생명은 물질이다, 그 얘기예요. 거기에다가 니체라고 하는 사람이 신은 죽었다 그랬죠. 간섭할 수 있는 대상이 없어요. 예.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니, 사람이 짐승이에요. 개나 사람이나 똑같지 뭐. 참 이상하거든요. 개 같은 놈 그럼 화내면서 그러잖아요. 너 원숭이 닮았다 그럼 기분 좋겠어요? 예, 야, 너는 원숭이 중에서 고릴라 같다. 야, 그러면은 막 화를 내잖아요. 그러면서 원숭이가 사람 됐다는 얘기는 스스럼 없이 하거든요. 그것도 많이 배웠다는 분들이 참 기가 막히죠. 거기다가 생명이 뭐냐? 물질이다. 생명은 단백질의 합성이다. 죽음은 뭐냐? 단백질이 분해되는 거다. 공산주의 세우면서 얼마나 많이 죽였죠? 가치가 없어요. 정당성이 생기는 거예요. 왜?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이니까 마치 그릇이 온전한 게 있다가 깨져서 쓸모없이 되는 것처럼 별로 뭐 문제 안 되는 거죠. 거기다가 간섭할 수 있는 신이 없어요. 이러니까 막가파 나오잖아요. 뭐 사람 뭐 별거냐, 짐승이 죽으면 끝인데 뭐, 예? 생명 가치가 어딨냐, 신이 어딨어. 그럼 막 사는 거예요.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은요 반드시 계셔야 돼요. 그래서 명언집에 보면 만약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인간은 신을 발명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한 거예요. 왜? 신이 없으면 사람 얼마든지 막 마음대로 살거든요. 그 도스토옙스키 그 사람이 이름도 스키 그래가지고요. 예, 좀 그러지만 그 사람이요, 만약 하나님이 없다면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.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? 예, 죽으면 끝이라는 사람이에요. 신 없다는 사람이에요. 하나님이 어딨냐? 그 사람은요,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합니다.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. 이게요, 종교적인 차원이 아닙니다. 반드시 이것은 여러분들 잘 살펴가지고요, 믿음에 대해서 마음속에 담을 수 있어야 돼요.